자, 그러면
아직 안 쓴 거라고요. <laughs>
그러면 테스트 해보려고
음, 문제가 있어요. 등록하면 그만.
여기 file new를 해봅시다. 자, file new.
저요?
파일, 새로 만들기, 문서,
새로 만들기 문서. 자, 에이포
에이포.
여백 및 단. 자, 그리고 여기다가 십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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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팔 넣을게요. 자, 확인했어요. 됐죠?
잠깐만요. 네.
자, 그리고 Alt 누르고 클릭해서 여기다가 어, 십일 페이지를 놓고 확인할게요. 자, 그러니까 들어왔어요.
음,
자, 그러면 문제는 여기 있는 것은 여백이 다 십팔, 십팔이에요.
아, 지금.
예?
발음?
어, 어, 십팔, 십팔이에요.
네.
자, 그러면 내가 이걸 선택하고 여기 선택하고 레이아웃 여백 및 단, 그래서 여기를 이십으로 바꿔봅시다. 이십 탭, 이십 탭, 아, 이십 말고 이십오 할게요. 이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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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오. 확인해 봅시다. 어, 확인하니까 보다시피 선택된 페이지만 바뀌어. 그러면은 어, 나는 전체를 다 이십오로 바꾸고 싶은데,
아이씨, 잠깐만요.
음,
무슨 말인지 이해 갔어요? 이십오를 전체를 바꾸고 싶은데 옌뱅알. 그러면 여기 모든 페이지를 다 선택해 갖고, 자, 봅시다. 여기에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쭉 내려가서 Shift 누르고 여기까지를 선택하면 다 선택.
네.
그리고 나서 레이아웃 여기 보면 여백 및 단, 그래서 삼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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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 확인하면 다 선택된 게 다 바뀌죠?
음, 네.
자, 그러면 아, 이렇게 몽땅 바꿀 수 있구나, 그래 확인이 되죠?
네.
그러면 만약에 오백 페이지가 되면 맨 위에 놈 선택하고 쫙 밑에 놈까지 선택하면 얼마나 불편해.
그렇죠.
예? 자, 그러면 바로 마스터 페이지 안으로 들어갑니다. 마스터 페이지를 더블 클릭합니다. 그럼 여기가, 여기가 파란색이 됐다라는 건 이 페이지가 마스터 페이지라는 소리예요.
네.
음,
여기서는 몰라. 근데 마스터 페이지 들어온 거야. 예?
음,
자, 그러면 요 마스터 페이지에 이쪽만 선택되어 있죠?
네.
그 상태에서 어, 레이아웃 여백 및 단 예? 자, 그래서 여기다가 사십 탭, 사십 탭, 사십 탭, 사십 하게 되면, 그러고 나서 확인하게 되면 여기가 이쪽 면이 사십, 사십, 사십이 들어왔죠?
음.
자, 그러면 이제 마스터 페이지를 빠져나와서 이쪽 페이지로 빠져나오면 이쪽이 다 사십으로 다 바뀌어 있어요.
네. 음.
예? 자, 그러면 다시 마스터 페이지로 들어가서 요거하고 요 두 개를 선택해주고, Shift 누르고 두 개 선택해주고, 레이아웃, 레이아웃 여백 밑단, 자, 여기다가 어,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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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확인해주면 넘어오면, 넘어오면
음.
안 바뀌죠?
그러네.
안 바뀌어갖고 있네. 그러죠?
네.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런 여기까지, 예? 여기 보면 페이지, 페이지의 마스터 적용, 마스터 모든 페이지에 에이원 그 A 빼기 마스터를 적용하겠다.
쌤, 한 번만 더. 전체 선택하고, 음.
자, 이 상태에서 여기를 선택, 여기를 선택하고 쭉 내려서 Shift 누르고 맨 마지막 거.
음.
얘 같죠? 위에 거 선택하고 쭉 드래, 여기를 드래그해서 Shift 누르고 딱 하면 자동으로 탁 선택이 돼.
네. 그쵸, 그쵸.
자, 그래서 마우스 오른쪽 적용해서, 예? 여기 보면 페이지의 마스터 적용, 모든 페이지 마스터 원을 적용하겠다.
어.
확인하면 다 적용이 되죠. 예? 자, 그러니까 지금 여백 설정을 막 개별 바꾸고, 예?
오.
단체로 바꾸는 거 해봤어요. 예?
네.
어, 필요하니까 해본 거예요. 필요하니까.